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요, 여기 바로 앞으로 서해 바다가 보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게 아산만인데요. 현재 이곳이 충남 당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토지 매물인데요. 지금 제가 이 소개할 토지 이 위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해 바다의 view가 확보가 되는 매물인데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도로가 보이고요. 여기 축대 공사도 모두가 되어 있고, 그리고 왼쪽으로 보면은 이 위쪽으로도 이번 매물의 토지가 있습니다. 총 토지 면적 1569평 계획관리지역 토지 매물인데요. 이번 매물은 무엇보다도 토목공사가 모두 완료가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로공사 되어 있고요. 전봇대 모두 끌어와 있고요. 그리고 축대공사, 석축공사 모두 되어 있습니다. 곧바로 건축을 할 수 있는 땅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 지주분께서 약 9년, 10년 전쯤에 이 토목공사를 하셨는데 총 비용이 한 13억 정도가 들어갔다고 해요. 토목공사와 농지 전용, 그리고 위에 건물이 한 채 있는데요. 건물까지 모두 포함해서 한 13억 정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제 그 공사가 9년, 10년 전에 해서 그 정도 들어간 거고요. 요즘에 다시 이렇게 도로공사하고 토목공사하면 비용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러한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을 보면서 토지의 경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토지의 경계를 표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매물은요, 도로 문제 없습니다. 도로에 대한 소유권도 모두 가지고 있는 매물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필지가 좀 나눠져 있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토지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풀빌라 펜션을 건축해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여기에 풀빌라 펜션에 숙박을 하고 다음날 손님들이 일어나서 창문을 봤을 때 앞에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바다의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 이 아래쪽으로 보면은 여기 공원도 있습니다. 공원도 상당히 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주차장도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주차장을 또 활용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토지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대형 식당이나 또는 베이커리, 카페 등에도 아주 적합한 게요. 여기 주변 일대가 대기업의 대규모 공장들이 밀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현대제철과 동국제강이 있고요. 또 왼쪽으로 가면 또 다양한 산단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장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재직하고 있는 근무자들도 상당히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배후 수요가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기업 공장이 있다 보니까 소비력도 상당히 높거든요. 여기에 한우 프리미엄 식당을 오픈하시거나 한정식 식당 또는 대규모 베이커리 카페 등을 오픈하시면요, 여기에 점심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저녁에 회식 수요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를 다시 한번 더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구에서 들어와서 먼저 첫 번째 파트가 있는데요. 현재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건물 건축을 해도 좋지만 이 부분은 테마가 있는 정원 등으로 만들어서 손님들이 쉬고 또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보면은 여기 살짝 지대가 높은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건물을 건축하면은 더욱더 바다 view가 예쁘고 또 시원하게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에다가 1층, 2층 또는 3층까지 건축을 해서 view 맛집, 카페나 식당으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위로 올라가면은 이 윗부분 지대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으로 만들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어떻게 활용하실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매물 현장을 둘러보기에 앞서 자세한 매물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매물은요, 충남 당진시 송악읍 고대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총 면적은요 5189제곱미터 1569평으로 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은 36억 원입니다. 평당 약 230만원 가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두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풀빌라 건축도 가능하고 또 카페, 식당 건축도 모두 가능한 땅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토목공사가 모두 되어 있다는 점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공사하면은 공사비가 수십억이 더 나올 수가 있는 땅인데 이미 공사까지 모두가 완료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농지 전용비까지 모두 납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축에 들어가는 제반 공사와 비용을 모두 현재 지주가 납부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매입하셔서 여기 조금만 정비하시고 곧바로 건축을 하면 되는 땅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곳이 교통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서해대교 나오자마자 송악대교 IC에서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매물입니다. 토지 매물의 입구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 올라가면 2번 토지 매물이 있고요. 여기 앞으로는 도로가 있는데 여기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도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12시가 조금 지난 점심시간쯤이에요. 근데 지금 차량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는 차들이 모두 현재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배후 수요가 많은 곳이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서 보면은 도로도 모두 포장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축대 쌓아 놓은 거 보이시죠? 이번 토지 매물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로 전봇대도 모두 있어서 전기도 다 끌어와져 있는 상태이고요.
위로 쭉 올라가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면은 여기 앞에 보이는 나뭇가지들은 조금만 정비를 해주시면 아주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모두 벌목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위로 쭉 올라가면은 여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여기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먼저 저는 왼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와서 현장을 보시면은 내가 이 땅을 어떻게 활용을 할지, 건축은 어디에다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 앞에 보이는 각 필지의 건축을 해도 좋지만 정원이 넓은 식당이나 카페를 건축하겠다라고 하시면요, 건축은 여기 위쪽에다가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조금 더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아래쪽 내려다 봤을 때 바다뷰가 더욱더 잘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은 예쁜 앞마당 정원을 꾸며놓고 또 손님들이 와서 의자에 앉아 쉬기도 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곳을 만들면은 정말 이 지역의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 와서 보니까 여기는 카페를 해도 잘 될 것 같고요. 또는 식당을 해도 아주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도로가 저기 끝까지 있어요. 한번 걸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 뒤로 보면은 묘지가 있더라고요. 묘지가 좀 단점이긴 한데 저희 건물을 지을 때는 거기를 등지고서 건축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보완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땅도 이번 매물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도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도로 끊기는 때까지가 이번 토지 매물의 경계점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나무 벌목만 하면은 더욱더 시원한 풍경이 확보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주변에 대규모 공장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다 손님들이거든요. 여기 재직하시는 분들이 회식할 곳을 많이 찾고 계세요. 여기다가 뭐 카페든 식당이든 차려놓으면은 그쪽에서부터의 어떤 수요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장사도 아주 잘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보겠습니다. 여기 윗길로 올라가면서 보면은요, 여기 왼쪽으로는 석축공사를 모두 해놨어요. 조금 더 올라가서 보면은 여기 왼쪽으로 석축공사를 해놔서 여기 건물이 있는 데에서부터 위에까지는 어느 정도 레벨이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있는 건물을 활용해도 좋지만 철거를 하고서 주차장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대형 식당이나 카페 같은 경우 주차장이 중요하다 보니까 여기 안쪽으로 토지가 좀 깊이 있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저기 위에까지 하면은 또 오른쪽 도로까지 모두 활용을 하면은 차량 주차가 한 70대에서 80대 또는 그 이상이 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 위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이번 토지 매물 여기 위에까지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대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레벨은 어느 정도 맞아요. 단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긴 또 주차장으로 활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토지를 활용하면은 바다뷰가 보이고 또 동시에 주차도 충분히 가능한 멋진 대형 카페 또는 대형 식당 또는 풀빌라 펜션 등을 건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건물은요, 2013년도에 준공된 제1종 근생 건물입니다. 건평은 47평으로 되어 있고요. 2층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근생 건물 건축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건물 그대로 인수하셔서 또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 원하시면은 철거까지도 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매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충남 당진시에 소재하고 있는 바다가 보이는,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다뷰 토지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갈수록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토지 주인분께서 돈을 많이 들여서 토목공사까지 모두 완료해 놓은 땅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식당이나 카페 건축을 하기 위해서 좀 알아보셨던 분이라면은 이 부분이 얼마나 큰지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고요. 전국에 있는 토지 매물, 또 전원주택, 펜션, 상가 건물 매물 모두 접수받고 있으니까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